짜잔! 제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바로 벤볼릭 차량 방향제인데요. 벤볼릭 들어봤나요?
네, 전 들어봤어요.
어, 진짜? 어떡해요? 그냥 거짓말하는 거 아니죠?
어, 저는 차 산다고 검색 엄청 할 때, 네, 들어봤습니다.
어, 이 벤볼릭이 브랜드가 처음인데요. 이걸 협찬받고 좀 찾아보니까 쓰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하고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사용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네.
네, 간단한데요. 네.
어, 벌써 향 확 나네.
음, 개코예요?
음, 음, 확 나는데?
<laughs> 난 안 나는데?
안 나요?
이렇게 맡으니까 나는데? 음, 향이 좋은데, 맞아요.
코튼 향,
저희는 이 그 향을 선택을 했거든요. 무슨 향이, 무슨 체리 향도 있었고, 어, 무슨 체리 향도 있어.
블랙체리인가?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사용 방법대로. 벤볼릭 커버. 이게 벤볼릭 커버예요. 네, 커버를 반시계 이렇게죠?
그쵸, 반시계니까.
어? 사장님?
네?
아, 아.
음,
저기 나사가 있어갖고 나사를 돌려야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돌리는 거 맞죠?
음,
돌려서 열어주세요.
음,
음, 근데 일단 디자인이 너무너무 심플하고 딱 제 스타일이에요.
음.
깔끔. 그죠?
네.
이것도 색깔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나 검정색 선택한 것 같은데? 응? 네.
확실해요?
그리고 이게 석고예요.
음,
음, 석고. 석고를 벤볼릭에 넣고, 음, 음, 음.
거기서 이미 나는 거예요, 지금? 코튼 향이?
벤볼릭에 여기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무게가 있네요. 짠!
오, 속보에도 벤볼릭 있네.
네. 약간 타이어 느낌이네요. 그죠?
타이어?
<laughs> 아니에요?
맞아요.
음. 넣고 오일을, 오일.
뭐 이미 향이 나는데 또 오일을 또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일을 뿌리면 좀 더 이렇게 오래 가겠죠. 그냥 저의 피셜입니다.
오일 주입, 오일. 이게 오일이 향이 나는 오일이에요? 뭐, 네.
제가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오, 더 진한 향이 나.
어, 그래요? 아, 그래요?
와우.
어, 그쪽
오, 바로 맡으니까 좀 세네요, 확실하게.
난 딱 좋은데?
그래요?
코가 <laughs> 굉장히 예민하신 분이네요.
이게 그게 좋다고?
음, 오일을
엄청 센데? 몇 방울 떨어뜨려요?
그냥 오일을 주입.
응?
이 주변에, 주변에 따라, 아, 아, <laughs> 네.
두세 방울 써있네요. 여기, 여기 주의사항에 나와 있는데, 네, 주의사항 꼭 읽어야 됩니다.
주의사항, 주의사항. 두세 방울 이 주변에 떨어뜨리는 거겠죠?
섞어 위에다가 떨어뜨려야죠.
그러니까 여기 주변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그쵸. 아,
그럼 이거는 이제 중간중간 향이 좀 날아갔다 싶으면 이걸 이제 넣어주는 거겠죠?
그쵸.
오일을 꽉 닫아서 넣고, 그리고 나서
다시 닫고.
커버를 돌려서 닫아줄게요. 그래서 반시계였으니까 이제는 시계 방향.
음, 아, 똑똑하네.
음, 그럼요.
알았습니다.
자, 요렇게 음, 해서 후면에 클립을 부착해서 송풍구에 장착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저희가 그 신청할 때 졸려요? 이제 그렇게 지루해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여행 다녀와서 피곤하네.
아, 후면에 클립을, 오! 자석입니다.
엄청 센가 보네.
아!
응.
세요. 세요.
아, 네.
그래서 이거를 송풍구에 장착을 딱 열어서 하면 끝이 납니다.
근데 우리 차는 이 송풍구가 없잖아요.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아!
저 이렇게 <laughs> 방송을 원투데이 하시네.
그러면은,
근데 이제, 어?
아, 이게, 이게 하나 더 있었어요.
그래요.
제가 이거를 이 코튼 향에 취해서 잠시 잊었는데 여러분들은 실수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기본 그 구성품에 있는 일반 차종에 있는 거고, 저희는 테슬라 Y이기 때문에 테슬라 Y에 맞는, 이거 어떻게 끼우는 거예요?
그쵸. 일반, 네. 네, 네, 네.
저는
이게 테슬라 Y는 송풍구에 이런 얘, 얘, 얘가 들어가는 게 없어가지고.
어, 저는 그러니까 말로 설명하니까 잘 모르겠어요. 제 차가 아니라서.
그쵸.
그래서
그러니까 차를 뭘 생각을 하지 마셔야지.
음,
요거 제가 잡고 있는 거 여기에다가 어디 갔어요? 어, 얘를 꼽아야 된다는 거죠. 오, 그치, 그치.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대로 쏙 넣어라. 끝.
제가 딱 좋아하는 아주 깨끗한 그 클린 코튼 향입니다.
네.
솜 면이, 면인가요? 코튼이?
그쵸. 솜, 면, 뭐, 면, 예, 예, 커튼, 솜.
솜, 솜. 네. 그 모카씨의 그 솜.
음, 그쵸, 그쵸. 문익점.
네. 음.
네, 설치하러 가볼까요?
설치하러 가볼까요?
네.
바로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에 벤볼릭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꽂으라 이거지. 이해되죠?
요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에어컨 켜볼까요?
네, 그리고 에어컨을 한번 작동을 시켜주세요. 어, 향이 난다.
향 나요?
음.
어, 어, <coughs> 음. 나네요.
향이 은, 은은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너무 좋아요.
좋아요.
어때요?
저 이런 향 좋아요. 코튼.
맞죠? 저희 그 취향에 딱입니다.
저 칙칙이 같은 것도 코튼 향 쓰잖아요.
맞아. 원래 클린 코튼 좀 많이 하죠. 이제 차를 딱 타면은 좋은 향기가 나겠네요.
그쵸.
요 며칠은 향이 좀 안 나서 좀 그랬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벤볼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천인가요?
추천합니다.